자, 2025학년도 7월 모의고사 경제 오답률 1위 15번 문제고요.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자, X재 시장에서는 시기별로 다음과 같은 상황이 전개되었다. T기에는 시장을 개방해 X재 한 개당 국제가격 20달러에 수입을 했습니다. 그럼 이때 국제가격은 20달러가 될 거고요. 그리고 T 플러스 1기에는 X재 한 개당 10달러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. 이때는 P 월 플러스 tax니까 30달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은 T 플러스 2기에도 보조금이 지급이 되었지만 10달러의 관세를 유지했으므로 30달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가격, 수량, 소비량을 구해보면은 T기에 20달러, T 플러스 1기와 T 플러스 2기에 30, 30달러고 그렇게 되면은 소비량은 T기에 60개, T 플러스 1기에 40개가 될 거예요. T 플러스 2기에도 40개가 될 거고. 자, 이제 1번 선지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. 20달러일 때 10개를 공급하고 30달러일 때 20개를 공급하면은 40달러일 때는 30개를 공급하게 됩니다. 근데 T 플러스 2기에는 이 40달러가 보조금 지급으로 인해서 30달러로 올라가게 될 거고 이때 30개를 공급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기역은 30이 됩니다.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. T 플러스 1기 국내 소비량은 30개가 아니라 40개죠. 그럼 T 플러스 2기 정부가 지급하는 보조금 총액은 250달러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보조금 총액은 보조금 지급액 그리고 공급량인데 이게 10불이고 공급량이 30개이므로 250이 아니라 30달러가 300달러가 될 것입니다. 국내 생산자의 판매 수입은 T 플러스 1기가 T 플러스 1기보다 600달러 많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 T 플러스 1기의 국내 생산자의 판매 수입은 30 곱하기 20이죠. 600입니다. 그리고 T기의 판매 수입은 20 곱하기 10이므로 200이 될 거고 이때의 차이는 400이기 때문에 4번 선지는 틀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관세 수입은 T 플러스 2기가 T 플러스 1기보다 100달러 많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때는 이제 수입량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 두 개의 차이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T 플러스 2기의 수입량은 10개고 T 플러스 1기의 수입량은 20개가 될 거예요. 여기에서 일단 직관을 좀 쓰면은 20에서 10이 됐으니까 100달러가 많다가 아니라 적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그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